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평범한 출근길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된 그날의 이야기입니다. 그날 아침 성수대교는 평소처럼 수많은 차량으로 붐볐습니다. 버스 안에는 등교하는 학생들과 출근하는 시민들이 가득했습니다. 모두에게는 평온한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다리 아래 치명적인 금이 서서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부실한 용접과 관리, 소홀히 빚어낸 끔찍한 비극의 서막이었죠. 모두가 빨리빨리를 외칠 때 안전은 외면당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 갑자기 쾅하는 굉음과 함께 다리의 상판이 뚝 끊어지며 한강으로 떨어졌습니다. 그 위를 달리던 버스와 승용차들이 그대로 강물 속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사고로 서른두 명이 사망하고 열일곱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수많은 이들의 평범한 일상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성수대교 붕괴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안전 불감증이 낳은 뼈아픈 참사였습니다. 절대 잊어서는 안 될 비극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